자, 여러분 대박입니다. 밀크코인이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 이거 이제 시작입니다, 여러분들. 지금 정책주, 자, 이재명 정부의 정책주로 편입이 되면서 지금 앞으로 열 배 가까이 상승 나올 수 있는 코인이 뭐다? 바로 밀크코인입니다. 자, 요 상승 요인을 아셔야 되는데, 자, 문체부 장관 고심 끝 발탁 최휘영이라는 사람을 임명했습니다. 이분이 어떤 분이냐? 놀 유니버스, 한마디로 야놀자를 포함한 밀크코인까지 보유한 사람이에요. 이분이 문화체육부 장관이 되면서 지금 밀크코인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, 자, 여러분들 야놀자랑 밀크코인의 관계를 아실 겁니다. 자, 야놀자는 놀코인이라는 코인이 있는데 이 코인은 여러분들 상장된 코인이 아닙니다. 근데 중요한 게 이 코인이 밀크코인이랑 교, 교환이 가능해요. 벌써 나오시죠? 놀코인 밀크 계정과 연동 필수 나오면서 밀크코인이랑 놀코인을 서로 교환할 수 있어요. 한마디로 밀크코인이 곧 놀코인이고 야놀자의 씨이오가 지금 문화체육부 장관이 된다는 거죠. 장관이 된다는 거예요. 문화체육부 장관이 된다는 거는 그만큼 야놀자가 성장할 수 있는 거고, 결국 야놀자 나스닥 상장, 그리고 여러 가지 호재들이 나올 수 있는 상황에서 야놀자 코인 지금 굉장히 저점에 있잖아요. 앞으로도 폭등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다는 겁니다. 지금 오늘 단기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야놀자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지금 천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적어도 지금 현재로서 한 다섯 배는 여유롭게 오를 수 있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밀크코인 놓치면 안 되는 거고, 지금 밀크코인 관련해서 호재가 나올 게 있었어요. 딱 그 놀코인 관련해서 호재가 나올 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수해야 되는 시기라는 거죠. 세력들은 이미 밀크코인이 장관이 임명된다는 걸 알고 있었고 미리 물량을 준비하고 있었고 지금 엄청난 하루 만에 사백 퍼센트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올리기 시작할 거고요. 세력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올리기 시작하면은 이제 업비트 일 위 종목 되고 거래량 일 위 찍을 겁니다. 그래서 폭등 시작, 시작 시점이 언제인지 세력들이 지금 돈 들어오기 시작하고 지금 돈 모으고 있거든요. 이때부터 쏠 거고요. 세력 폭등 목표가, 자, 오늘 사백 퍼센트 이상 올린다 그랬죠. 자, 어디까지 올리는지 오늘의 고점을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. 이 귀중한 정보 여러분들 바로 드리니까 시간이 별로 없죠. 오늘 폭등 나올 거니까 공일공 오칠오삼 칠사팔삼 번으로 자, 폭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오늘 밀크코인 사백 퍼센트 폭등 먹을 수 있게 제가 정보 드리니까 요걸 체크하셔가지고 꼭 수익 내시고, 결국은 정부가 밀어주는 코인이 가장 크게 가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체크하셔가지고 밀크코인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는 동-, 코인 투자의 든든한 동반자 코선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